약소민족에게도 영향을 미쳐 세계적 자주독립운동의 신호탄이 되었다. 이런 자랑스러운 역사에도 불구하고 백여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온전한 독립국이 되지 못한 채 분단 칠십여 년을 맞았다. 이러한 개탄스러운 현실 상황에 분노하며 오늘 우리는 선조들이 외친 나라의 자주와 평화, 그리고 우리 민족의 통일과 온전한 독립을 위하여 절박한 가슴으로 이 자리에 섰다.
민중의 노력으로 민족의 평화와 자주적 통일 염원은 조금씩 진전을 보여왔다. 천구백칠십이 년 칠사 남북 공동성명, 이천 년 육일오 공동선언, 이천칠 년 십사 남북 공동선언, 이천십팔 년 사이칠 판문점 선언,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에 이어 남북 정상이 백두산에서 잡은 손을 높이 들고 평화와 민족의 화해에 대해 합의했다. 이렇게 소중한 약속들은 거듭되는 군사훈련과 상대를 적으로만 규정하려는 세력들에 의해 휴지처럼 구겨져 버려지고 최근 삼천리 금수강산은 또다시 전쟁의 위험 속으로 깊이 빠져들고 있다. 이 얼마나 한탄스러운 일인가.
외세의 간섭을 배격하자는 척양 척외와 나라의 잘못을 바로잡아 민중의 삶을 편안케 하자는 보국 안민의 기치를 높이 들었던 동학 선열들의 절실한 염원은 백이십팔 년이 지난 지금에도 한치의 어긋남이 없이 우리의 가슴을 친다. 외세의 군사적 개입과 이에 휘둘리는 위정자들은 지난 칠십 년간 한반도를 수시로 위험에 빠뜨려왔다. 전쟁의 화약 냄새는 시시각각 어두운 구름이 되어 금수강산을 덮어가고 민족 간 증오를 부추기는 말들은 도를 넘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곳도 기다릴 시간도 없다. 우리 민중이 분연히 떨쳐 일어나 전쟁 광기의 어두운 구름을 걷어내지 못하면 천추의 한을 남기게 될 것이다. 백여 년 전 선조들이 죽음으로 외쳤던 자주독립과 평화의 선언을 이제는 남북동포가 자유롭게 서로 만나고 교류하여 신뢰를 쌓아가는 소통의 깃발로 하여 앞으로 나아가자. 우리는 그 목표를 위하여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안보만을 강조하는 분단 국가가 아니라 평화를 강조하는 통일 국가를 지향한다. 전쟁 상황을 통해 분단을 유지 연장하려는 국내외의 시도를 결연히 배격하며 한반도의 완전한 종전을 선포한다.
하나, 평화 공존과 공동 번영을 위해 남북의 동포들은 고향 방문, 이산가족 상봉을 비롯하여 자유롭게 만나고 연락하고 교류하자. 한반도가 세계 평화의 중심지가 되도록 디엠지의 생명평화대학, 중립적인 남북민 공동체 마을, 세계 평화기구 등을 조성하자.
하나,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한다. 사람을 하늘처럼 섬기며 귀한 우리 함께 잘 살자는 홍익 인간과 동학정신을 가슴에 담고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이 세계의 평화로 확산되도록 국내외 동포들과 세계 시민이 함께 나아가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한반도 평화와 민족 통일을 위한 원탁회의.